그렇지 않을까. 이 차트를 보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보이는 것 같죠. 차트에서 보면 벌써 올라가야 되는데 저놈이 저 정도면 올라가야 된다는 게 눈에 보이는데 지금까지 경험상 길지는 않죠. 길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래도 이런 생각하는데 그거를 이제 저만 그러는 게 아니라 또 찾아보죠. 전문가들, 이렇게 뭐 암호화폐 전문가들 예측하는 거 입으로 떠대는 게 아니라 <laughs> 입으로 쪼대는 게 아니라 차트를 가지고 설명하는 사람들이 우리 눈에는 이제 잘한다 못한다는 어느 정도 판가름이 되니까 그때 그 사람이 뭐 잘 맞춘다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팩트를 가지고 설명을 하죠. 하지만 확률적으로 근거가 있다 하면은 못 맞추더라도 그 사람을 잘한다 못한다 판가름이 나고 그런 사람들을 좀 보고요. 거기도 저도 제가 차트를 나름대로 보면서도 보면 분명히 올라갈 것 같다는 시점, 그 다음에 뭐 주요 세력들이 포진하고 있는 시점을 보면 <laughs> 봐야 된다는 게 눈에 보이는데 쉽지가 않죠. 전문가들도 요번에 많이 손해도 많이 봤죠. 한동안요. 손해를 실제로 보고 있죠. 마이크로스트리지도 어제, 오늘이 어제죠. 그러니까 5월, 6월 1일이, 5월 31일이죠. 제가 어제 쉬었고 30일 아래께니까 그날 30일 날 그날 올라가면서 흑자를 이제 손해에서 평단가 위로 올라갔죠. 올라갔고 31일 날 또 보다가 6월 1일 날 어제 또 뚝 떨어져 버렸죠. 오늘 아침에 가지고요. 그 30,700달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29,940달러 그렇죠. 지금 마이크로 스트리지가 지금 우리가 우리한테는 척도죠. 마이크로 스트리지도 있고 주요 세력들이 기관들이 있죠. 뭐 코인베이스나 뭐 있잖아요. 코인베이스가 약 29,000달러죠. 28,897달러. 평균 매수 단가죠.
그리고 마이크로 스트리지가 30,700달러. 테슬라는 <laughs> 아예 저 위에 있고요. 테슬라는 3만 약 5천 달러죠. 34,700달러. 저 위에 있죠. 지금 손해 많이 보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 이 세력들이 마이크로 스트리지도 단가가 낮은 단가죠. 3만 달러. 생각을 해보세요. 적어도 5월 이전에는 3만 달러까지 내려온다는, 밑으로까지 내려온다는 생각을 못했죠. 거의 뭐 3만 5천 달러 밑으로는 내려온다는 생각을 못한 거예요. 근 4만 달러, 3만 8천에서 뭐 4만, 뭐 거기서 왔다 갔다, 이랬으니까 생각을 못합니다. 물론 이제 지난 1월 22일 날은 3만 5천 달러짜리 근처까지 오다가 뭐 말아 올렸지만, 그때가 이제 1월 24일 날이죠. 지난 1월 24일 날, 32,900달러, 33,000이죠. 내려갔다가. 그러니까 뭐 3만 달러까지, 32,000달러 그랬으니까. 지금은 3만 달러가 3만 달러죠. 거의 29,900달러니까. 마이크로 스트리지는 지금 뭐 손해 보고 있는 거죠. 손해라 봐야 되죠. 1% 제가 지난번에 얘기 드렸지만 1%가 적자면은요, 마이너스면 하나로 460억 달러, 아, 460억 원입니다. 60억 달러가 아니라 460억 원. 2%면 920억 원이 적자죠. 마이크로 스토리지가 지금 그렇다. 그만큼 그런 거죠. 잠깐만, 마이크로 스토리지가 몇 프로 적자인가 한번 볼까요? 700. 현재 29,930, 29,930 하면은 2.5%네요. 2.5%. <laughs> 잠깐만. 2.5%면, 와, 2.5 곱하기 460. 1, 1, 1150억이, 아, 적자네, 그죠? 어마어마한 돈이죠. 2.5% 적자니까, 그죠? 마이크로 스토리지가 2.5% 적자입니다. 현재. 지금 약 29,900달러로 보면요. 2.5%다. 2.5 곱하기 460억 하면, 하나로요. 더분하면은 1150억이죠. 1150억. 2.5%가 1150억입니다. 적자. 이래 되죠. 이런, 거대 세력이죠. 거대 세력. 거대 세력들도 좀 이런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정말로 큰 세력들은 아직 있죠. 기존 질서를 가지고 있는 세력, 금융 세력들이 있죠. 세력들. 뭐 비트 대망은 얘기 드리지만 얘네들이 여기서 올릴 거냐, 여기 내려올 거냐를 항상 생각하면 여기서 받아먹는다 생각을 많이 하죠. 이런 시나리오는 예전에 제가 이제 가졌던 시나리오인데, 뭐 100번 양보하고 요 3500 구간 여기를 지금 이제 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요거를 기준으로 해서 얘기를 드리고 있죠. 이 이제 가장 최근에는 여기 3500 구간을 얘기를 드렸다. 지난 1월 22일 이후에서 1월 22일 이후에서 4262만 9천원을 1월 22일 날 찍고 이제 올렸죠. 올린 이후로는 이제 상승을 받기 때문에 그때는 올라간다고 봤는데요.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이렇게 떨어졌죠. 떨어지면서 이제 그러니까 우리가 주요 거대 세력들이 요 이제 여기 바닥에서 올라오는 여기 우상향 추세선, 여기 요 놈이죠, 요 놈. 요 추세선, 요 추세선을 잘 지켜줬죠, 지금까지. 여기 아니구나.
요 놈이죠. 요 추세선을 세력들이 잘 지금까지 여기를 지난 1월 22일 이후에서 반등을 줬죠. 변곡점이죠, 여기가. 하락 이후에 반등을 준 시점 1월 22일 4262만 6천 올렸죠. 올리셨는데 계속적으로 올렸다가 떨어지면 올려주고, 떨어지면 올려, 떨어지면 올려, 떨어지면 올려, 떨어지면 올려. 요 주요 우상향 바닥에서 올라오는 이 추세선을 잘 유지해주면서 지난 4월 29일까지, 왜 이러지? 4월 29일까지 요 우상향 추세선을 유지를 잘 해줬죠. 상승을 시켜준 거죠. 바닥에 내려오면 올려주면서 상승을 견인을 한 거죠. 계속적으로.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항상 얘기했듯이 요 추세선을 돌파를 하고 하락한다는 것은 주요 세력들이 요 몇 달을 이렇게 잘 해가 왔는데 돌파 하락은 요거를 지탱을 못한다는 거는 시장 상황이 주요 세력들이 버티기는 이제 버틸 수 없는 수준으로 안 좋아졌다는 거죠. 전쟁 상황이 극단으로 간다든지 상황이 안 좋아진다는 거죠. 또 그래서 추락을 하면 급락을 한다고 해요. 실제적으로 급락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얘기한 1월 20일 날, 1월 24일 여기가 4,087만 천원인데 여기가 여기 밑으로 떨어지면 이제 패닉 셀 좀 떨어진다고 했죠. 그리고 우리가 3,500에서 등을 주지 않을까. 추가로 떨어지더라도 반등은 준다고 했죠. 왜냐하면은 4월, 여기가 4월 5일인데요. 여기가 3월 28일, 여기가 4월 1일.
이렇게 여기가 4월 5일. 4월 5일 이후에서 이렇게 이제 하락을 한 거죠. 하락을 했으면 이제 뜻이 조정을 줄 것이다. 조정을 주고요. 이거는 이제 기술적인 조정이라고. 떨어지면 이유 없이 반등을 하는 조정. 이건 이제 통상 기술적인 <laughs> 반등이라고 말을 갖다 붙이는데, 반드시 준다. 떨어지더라도 반등을 준다. 예전에 이제 요 당시에 이제 그런 얘기를 드려, 떨어지더라도 반등을 주는데, 만약에 주면 반등을 줄 때 상승을 한번 기대를 해보자라는 얘기를 이제 얘기도 드린 적도 있죠. 그리고 이제 아래께도 얘기, 여기를 이제 반등 구간으로 보자. 그냥 기대를 하는 거예요. 여기를 이제 기술적으로 떨어져서 하락을 주더라도요, 여기를 바닥으로 본다 하면 상승 모멘트가 커질 수가 있다. 그 전제가 우리가 이제 얘기를 드린 게 이런 구간, 이 구간이 이제 주요 세력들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평단가 기준 근처 언저리죠. 제가 요 당시에 많은 얘기를 드렸고, 작년에 10월 15일 날 방송 이후에 계속 얘기 드렸던 주요 세력들이 요 당시에 많이 들어왔다. 요 당시가 작년 초죠. 그죠? 국가가 들어오고요. 각국의 중앙은행이 이제 들어오고, 거대 세력들, 기관들이 들어오고, 요 당시 많이 들어왔다. 여기가 이제 평단가 기준. 요 기준이죠. 요 밑에서부터 들어왔죠. 들어오면서 매수해가 평단가가 올라가는 거죠, 위로. 그래서 이제 거친 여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상승 이후에 하락에서 상승 이후에 하락을 했죠. 요 당시에 얘기 드렸던 게 주요 세력들이 여기서 팔아먹고 하락해서 여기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지지 않고 여기서 올렸다. 시장상 옛날하고 과거가 틀리니까 주요 세력들이 사서 팔아먹고요. 더 내려와서 사서 팔아먹어야 되는데 여기에서 샀다 이거예요. 또 추가적으로 주요 세력들이 여기 많이 들어왔겠죠. 그래서 여기서 사서 팔고 떨어져서 여기서 사야 하지 않을까. 여기서 사겠냐? 이제 얘기를 많이 드렸죠. 근데 여기서 올라가니까 100번 양보해서 여기서 사지 않을까라는 얘기를 드렸는데, 차트가 여기서 말아 올리는 새가 하수상하니까 아, 여기가 아니고 여긴 같다라고. 그죠? 그 당시에. 그래서 우리가 남들보다도 여기가 선빵으로 올라간다고 얘기를 했죠. 네? 얘기를 많이 드렸죠. 그때, 요 당시에. 1월 24일 요때를 이제 우리가 말아 올리는 기세가 하수, 이제 정말로 잘 말아 올리는 요때 4.87만 천원대 올리는 걸 보고는 1월 22일이 여기가 올리는 여기가 반등 변곡점이라고 이제 확실한 거죠. 1월 24일 날 요때. 요 이후에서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확신을 가진 게 이제 11월 7일 날 4280만 원이요. 왜 이래? 생각이 안. 아, 8270. 아, 큰일 났다. 8200, 4280만, 8270만 원이죠. 그죠? 8270만 원을 11월, 왜 이래? 11월 9일 날 8270만 원을 찍고 떨어져서, 1월 22일 날 4262만 9천 원. 그죠? 요날이 반등 시점인데, 제대로 이제 올려준 게 요 1월 24일 날 4.87만 1,000원을 찍고 올리면서 1월 22일 요날이 반등 시점이라고 드렸는데요.